노엘이 천혜자가 계집에 숨어서 지낸다는 것을 알고부터는 다정이가 복수하려던 세란을 향해 노엘은 도청장치를 설치하게 되었고 세란과 천혜자의 계략을 방해 작전으로 돌입했습니다. 세란은 다이아몬드를 다정에게 뺏겨 분노했고 다정과 요한에 대한 좋지 않은 글을 올린 사람이 세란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노엘의 맹활약이었어요. 노엘은 인기 상승 중인 세란을 추락시키기 위해 팬 사인회를 열었고 세란의 추악함이 드러나게 만들었습니다. 세란의 민낯을 보게 된 팬들은 세란을 저주하기 시작했고 세란은 드디어 인기가 바닥으로 곤두박질을 치고 있습니다. 거짓말 투성이인 세란을 향해 왕제국은 도대체 진실이라는 게 있는 거냐, 쓸모없는 년이라고 집안 망신을 시키는 세란을 향해 분노하는 왕제국이네요. 강세란이나 왕제국이나 똑같은 인간이긴 마찬가지였지만 왕제국은 자신이 필요로 하다 싶으면 필요한 만큼 써먹고 쓰잘데없을 때 그때는 뒤도 돌아보지 않는 왕제국. 세란이 가짜 셰프고 주방 보조였다는 걸 알게 되었고 감히 거짓말을 하고 자신을 농락한 것에 분노를 느끼는 왕제국입니다. 다음화에서는 더 큰 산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강세란의 가짜 임신입니다. 드디어 임신까지 가짜라는 사실이 드러나는 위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의 전개들이 궁금해지는데요. 강세란의 추락이 땅을 향하고 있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